하나, 둘, 셋. 안녕.
아니요. 와. 저는 사회복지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문현준이라고 하고,
저는 지트 빅데이터 경영학과 3학년 정아람입니다.
저는 음악 콘텐츠학과 3학년 한수빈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저는 일단은 해본 사람의 입장으로서
해봤어요?
와, 썰 풀으세요.
<laughs> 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새내기 때 해봤었는데,
대박.
와우.
근데 경험상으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말씀드리는 거는 두 번은 안 된다. 두 번은 안 된다. 두 번은 절대 안 되고, 그리고 한 번도 정말 괜찮은 사람이랑 하시길 저는 당부드립니다.
그치, 두 번은 안 되지.
전 그래서 O를 선택한 거고, 만약에 새내기가 아니라면은 저는 X를 추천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O를 했는데 대다수 사람들의 선망의 대상이지 않을까요, CC가? <laughs> 네, 되려면 해야죠.
맞죠? 맞죠?
저는 좀 생각이 달라요. 왜냐면, 일단 소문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좋게 헤어졌어도 그 좋게가 나쁘게가 될 수가 있고, 그럼 나쁜 건 더 나쁠 수밖에 없고, 그런 경험을 굳이 새내기 때, 졸업이 한창 남은 새내기 때 하고 싶진 않아요.
맞죠? 맞죠?
<laughs> 그렇습니다.
일리는 있네요.
그쵸?
일리 있는 말이에요. 저는 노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새내기 때 아니면은 놀 시간이 없어요. 정말 학점도 중요하고 뒤에 와서 후회를 할 거고, 저도 후회를 하고 있지만은 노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노십시오. <laughs>
저도 새내기 때 노는 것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더 중요한 시기인 3, 4학년 때 노는 것보다 조금은 덜 중요한 그 새내기 때 많이 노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네, 그렇게 했습니다.
저도 노는 거를 추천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너무 놀고 싶은데 너무 졸업이 생각보다 조금 앞으로 온 것 같아가지고 딱 놀기 적당한 거는 1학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다고 학사 경고 받을 때까지 노시면 안 되고 적당히 아시죠? 적당히. 저는 역설적으로 CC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CC라는 경험은 중요한 경험이고 해보면은 좋은 경험이지만은 다시 새내기로 돌아간다면은 저는 다시 CC는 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저는 친구들과 더 좋은 경험을 쌓는 거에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전 CC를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여운이 크시네요. 저는 딱히 하지 말라는 건 없습니다. 다 해보세요.
맞는 말이에요.
나도 CC는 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어요. 주변에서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CC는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세 번도 아니고 그냥 하지 마세요. <laughs> 꿀팁이라기보단 저희 학교에 잘생긴 사람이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잘생긴 사람들이 있어요. 축구부라고. 근데 그 친구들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 12시만 되면 약간 신데렐라처럼 이렇게 나와요. 문을 열고 점심을 먹으러 나오거든요, 여러분. 근데 지나가다가 어? 저 사람 되게 잘생겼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축구부예요. 친해지도록 하세요.
저희 학교 주변에 숨은 맛집들이 많답니다.
하나 추천해줘요.
하나 할까요?
하나 해줘.
<laughs> 숨어있는 맛집이니까 여기서 못 알려드리고요. <laughs> 다음 영상에서 아마도 올라올 거예요. 그때 확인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교가 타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약점이라 생각하지 않고 강점이라 생각하거든요. 수강 신청도 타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장학이나 혹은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외 활동이나 교내 활동 같은 경우에도 신청을 하시고 그 마음만 있으시다면 충분히 원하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마음 졸여하지 마시고 일단 신청해 보세요. 신청해 보시면은 웬만하면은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아마 공부도 많이 하라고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적당히 하시면은 원하는 성적을 얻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파이팅 하십시오.
완전 멋지다.
그래.
<laughs>
노세요, 여러분. <laughs> 노세요. 20살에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세요. 친구도 만나고 술도 마시고 빨라도 한번 대보고 CC는 하지 마세요. 끝.
저는 많은 관계를 만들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많은 경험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면허를 무조건 따세요. 이게 면허가 만약에 고3 이후로 따지 않으시는 분들은 정말 제가 장난하는 소리가 아니고 딸 기간이 없습니다. 딸 시간이 없고요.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무조건 20살 됐을 때 혹은 20살 되기 이전에 무조건 따세요. 무조건 2종이든 1종이든 일단은 도전하시고 그 다음에 따시고, 그리고 또 새내기가 되신다면은 일단 친구들을 많이 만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뭐 남자 같은 분들은 이제 곧 군대도 가실 텐데 이제 그 친구들이 곧 있으면은 계속 그 친구들이 될 것이고, 이제 곧 있으면은 복학을 해도 친구도 아마 사귀기 힘드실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관계를 쌓으시고 학생회 활동 많이 하시고 혹은 교내 활동 같은 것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수업 들으실 때도 그냥 수업을 수업으로만 듣지 마시고 그냥 좀 같이 관계를 쌓는 일종의 하나의 그 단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입학하신 새내기분들 코로나 시기 때문에 힘드시겠지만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
안녕! <laughs>